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주민 여러분의 교통안전을 책임지고 있는 충남지방경찰청 문수진 순경입니다. 사고 현장이 담긴 블랙박스 영상을 통해 교통안전수칙을 점검해보는 시간. 오늘의 첫 번째 영상부터 만나보겠습니다. 지난 4월 공주의 한 도로, 횡단보도 앞에 보행자가 한 명 서 있는데요. 보행자 뒤쪽에서 진행해오던 자전거가 보행자를 충격하는 사고가 발생합니다. 도로교통법상 자전거는 차로 분류되기 때문에 자전거 통행로 없는 인도를 지나다 보행자를 칠 경우 자전거 과실은 거의 100%입니다. 보행자의 공간을 자동차가 침범한 것과 다름이 없기 때문인데요. 부득이하게 인도를 이용해야 한다면 자전거에서 내려 끌고 이동해야 한다는 점 꼭 잊지 마시길 당부드립니다. 계속해서 다음 영상 보시죠. 지난 4월 논산의 한 교차로에서 일어난 사고입니다. 블랙박스 차량이 교차로를 통과하는 순간 우측에서 달려오던 승용차와 그대로 충돌, 차량이 전도될 정도로 충격이 컸는데요. 승용차가 주도로로 진입하기 전 잠시 멈추고 좌우만 한번 살폈더라도 막을 수 있는 사고였습니다. 교차로에서는 정지 표시가 없더라도 일단 정지해야 합니다. 신호등이 없는 데다 차와 사람이 어디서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잠시 멈춰 주변 상황을 살피는 것이 안전합니다. 다음 영상 계속해서 보겠습니다. 지난 4월 청양의 한 도로, 블랙박스 차량이 1차로를 달리고 있는데요. 전방의 도로 구조물로 차로가 좁아져 차로 변경을 해야 하는 상황. 하지만 무리한 차로 변경을 하려다 2차로 버스와 접촉사고를 내고 맙니다. 차로 변경 시 가고자 하는 차로에 주행하고 있는 차량과의 여유 공간이 있어야 진입할 수 있기 때문에 급하게 진입하면 안전 확인을 제대로 할 수 없게 됩니다. 항상 여유를 가지고 침착하게 운전하시길 당부드립니다. 지금까지 블랙박스로 본 교통안전 문수진 순경이었습니다.